대치 일 교차로, 어, 여기가, 여기서부터 어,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여기는 그 약 육 킬로미터 남았을 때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. 어, 산길을 갈 때 내비는 무조건 티맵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서산 해미 방향, 해미 아이씨, 자, 이 방향으로 계속 그 직진합니다. 리조트 같은 그 나오면 거의 다 온 겁니다. 자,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. 이 오른쪽에 계곡장이 보입니다. 저 계곡장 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계곡장 있죠? 이 계곡장에 어, 바로 노루목 어, 덕산 대치 일 위 케이비에스 원효봉 중계소 이 길입니다.
You look at me, they don't catch on fire.
조금만 올라가시면 오른쪽으로 꺾이는 그 케이비에스 원효봉 중계소길, 여기 그 마을회관이 있고 바로 원효봉 중계소길 오른쪽으로 꺾어 들어가시면 됩니다. 백대명산을 인정한다는 거, 이게 그 보통 일이 아니죠. 어, 자동차로 그 인정하는 것도 멀리 차를 몰고 와야 되고, 또 그리고 험한 산길이다가 보니까 운전도 일이죠. 자, 저 위쪽으로 가야산 정상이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는 헬기장입니다. 그리고 그 내포 문화 발원탑, 예, 어, 제가 그 저번 영상에서 여기서 그 내포에 대한 어, 이야기를 한참 했었죠.
You look at me, they wanna catch on fire. Buried in my soul, California gold.
여기는 그 등산 베테랑 말고 그 운전 베테랑과 함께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와, 여기는 그 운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정상에 다 왔네요. 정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산들바람 셰르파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충남 가야산에 왔습니다. 작년에도 여기를 왔었는데 공사하는 바람에 인정 실패했었죠. 자, 그 여기는 백대 명산 중에서 아마 걷는 구간이 가장 짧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차로 오 킬로미터를 올라와서 걷는 구간은 이백 미터입니다. 자, 이 백대 명산 기나긴 여정 중에 자, 이렇게 인정하는 곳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그 홍성이 가깝습니다. 그래서 홍성 오서산, 홍성 용봉산과 일, 이 산 하기에도 좋은 곳입니다. 이 충남 서쪽에서 가장 그 높은 산이기 때문에 어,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. 어, 해미 쪽이고 해미 너머에 서산이 있는데 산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어, 제가 전에 요까지 와가지고 요까지 와서 어, 이 정상석을 향해서 그 <laughs> 인정을 했는데 인정 허가가 안 나더라고요. 등산 진입로는 어, 바로 어, 이쪽이 됩니다. 여기 어, 산불 조심 쓰여 있는 예, 어, 이쪽이 등산로입니다. 어, 그냥 조금만 걸어가시면 됩니다. 여기서부터 그 통행 금지를 시켜가지고 어, 눈앞에 바로 보면서도 못 올라갔었습니다. 자, 그런데 드디어 오늘 제가 어, 직접 오르게 되네요. 어, 구간은 짧지만은 저 개인적으로는 <laughs> 감개가 무량합니다.
가야산 정상은 가야봉입니다. 어, 그리고 합천 성주 쪽에 가야산이 또 있죠. 그래서 여기 충남 가야산이라 합니다. 우와, 조망이 엄청나네요. 어마어마합니다. 우와, 이야, 엄청납니다 진짜. 가야산 가야봉 육칠팔. 이 충남 서쪽에서 가장 그 높은 산이기 때문에 어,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. 어, 해미 쪽이고 해미 너머에 서산이 있는데 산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서산 너머 쪽이 그 태안인데요. 태안 너머는 또 서해 바다가 있죠. 아, 만약에 황사 안 끼고 하면 충분히 서해 바다 쪽도 보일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쪽이 방향은 당진 쪽입니다. 당진 쪽인데 저 멀리 그 아득히 멀리 제 눈에는 당진이 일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도 지금 어, 안개 그리고 그 황사인데요. 방향은 어, 예산 방향입니다. 예산은 사실은 거리상 이쪽에서 좀 멉니다. 그리고 그 이 케이비에스 송신탑 쪽이 에, 홍성인데 홍성은 되게 가깝습니다만은 지금 가려서 보이지 않습니다.